안녕하세요. 눈이 와서 더 신나는 할인 브리핑 코코덕입니다. 첫눈 왔어요. 다들 구독하신 거죠? 뷰티, 헬스케어 상품들로 진행된 할인 이번 주 종료됩니다. 아토베리어, 아토덤 크림 필요하셨던 분들 챙겨가시고요. 클렌징이 잘 돼서 센카를 또 쓰고 있기는 해요. 흰머리가 진짜 천천히 서서히 갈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리스테린은 쿨민트만 할인이고요. 요 비누는 벌써 다 팔려서 없는 지점들 있더라고요. 이번 주 할인하는 치약 센소다인 멀티케어. 어성초는 탈모에만 좋은 줄 알았는데 피부에도 좋다는 거 있죠. 템팅레드랑 뮤트핑크는 쿨 톤 컬러 아니에요? 닥터지는 여드름성 민감성 피부에 사용하기 적합한 soothing 크림이래요. 웰라주도 히알루론산으로 속건조 잡아준대요. 전 겨울에 아쿠아퍼 왕창 써서 왕창 사놨어요. 이번 주까지 세타필 크림도 할인 중이고요. 로션도 할인 중이니 겨울 보습 챙기세요. 유세린은 할인할 때 사셔야 돼요. 너무 비싸. 마데카 크림은 홈쇼핑에서 많이 보셨죠? 이번 주까지 할인하고요. 도미나스 갈바닉 부스터는 배터리 얼마나 가요? 다들 잘 쓰고 계세요? 헤어밀크 향 괜찮아서 그냥 건조할 때 바르려고 소분해서 들고 다녀요. 키즈 바디워시 거품 잘나서 씻기는 기분 나요. 블랙폴의 탈모 샴푸 들어왔고요. 쿨 and deep clean인 거 보니까 시원한 건가 봐요. 한번 써볼까요? 편하게 면도기로 제모하시는 분들은 요거 사시고요. 질레트 프로글라이드 면도기와 면도 날 세트도 이번 주까지 할인입니다. 오랄비 치간칫솔 할인. 넥스케어 파란 거는 여드름이 났을 때 발라주시고요. 핑크색은 여드름 짜고 난 상처에 바르세요. 할인하던 트리들도 이번 주까지 할인하지만 이제 한 달 남았으니까 다음 주도 하지 않을까 싶죠? 근데 꼭 내가 사고 싶잖아요. 그럼 그땐 할인 안 해요. 그리고 꼭 할인 안 할 때 사잖아요. 그럼 그 다음 주에 꼭 할인해요. 왜 그러는 걸까요? 이번 주 할인하는 크리스마스 용품들도 많습니다. 건전지 넣어서 사용하는 글리터 트리 장식 이번 주까지 할인이고요. 요 불 들어오는 글라스콘도 이번 주까지 할인입니다. 레트로 주크박스 할인. 빨리 산타 할아버지가 워크샵을 끝내고 선물 나눠주러 오셔야 되는데요. 멜로디 장식 크리스마스 TV도 아직 할인 중이에요. 요 눈사람 가죽도 이번 주까지 할인하고요. 메탈 트리도 이번 주 할인 종료입니다. 펭귄들은 엉덩이가 무거워서 잘 서 있고요.
눈사람 인형은 썰매 타고 있어서 잘 서 있어요. 오너먼트 인형 6개 한 세트고요. 이번 주까지 할인하는 장난감들도 있으니 아이들 챙겨주실 분들은 이번 주에 한번 둘러보세요. 필립스 히터 어플로 제어 가능한 제품이고요. 생각보다 작은 사이즈예요. 긱 오박난로 할인 다음 주까지지만 재고 빠지면 없어지니까 필요하시면 나오세요. 매장에 전기요 할인은 없는데 온라인몰 보니 이메텍 전기요들이 할인하고 있더라고요. 이메텍 찾으셨던 분들은 한번 온라인몰 들어가 보세요. 보일러 전기 담요 할인도 있어요. 이상하게 가습기 키면 목이 더 아픈 것 같아서 요즘 수건 널어놔요. 그러나 에디르 할인 이번 주까지고요. 오늘 같은 날 이거 너무 필요하죠. 긱 휴대용 손난로 할인 다음 주까지입니다. 추워지니까 안 쓰던 귀마개도 쓰고 싶지 않아요. 추우니까 막 갖고 싶고 그래요. 지금 날씨에 바라클라바도 갖고 싶죠. 장갑 할인도 모두 이번 주까지입니다. 컬럼비아는 남성 장갑이고요. 여성 장갑은 항상 판매하던 티롤리아 제품이고요. 스키 장갑도 성인용, 아동용 모두 할인 중입니다. 스키 보드 헬멧 고글 일체형 상품이고요. 이번 주 성인용, 아동용 모두 할인하고 있습니다. 지라프 그릴, 전골팬, 그릴팬 함께 있는 제품이고요. 부탄가스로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아이패드 에어 11 할인하는 상품 있고요. 할인하는 애플워치도 있습니다. 갖고 싶지만 전 갤럭시라서. 상봉점은 락앤락 김치냉장고 별 달렸어요. 이제 들어갈 건가 봐요. 판매가보다 1,000원 정도만 저렴해요. 시게이트 외장하드 2테라와 5테라 상품 이번 주까지 할인이고요. 인스타 360 액션 카메라 셀카 기능 되고요. 배터리 2개 포함된 상품입니다. 이번 주까지 할인이고요. 푸드사이클러 5리터 대용량인 만큼 좀 크긴 한 것 같아요. 버추가 크레마가 가득해서 맛있긴 해요. 호환 캡슐이 없어서 캡슐이 조금 비싸요. 원래 처음 막 나올 땐 버추어가 더 비싸지 않았어요? 에센자 미니가 더 비싼 거 있죠? 이번 주까지 할인하는 커피 캡슐들 많으니 필요하신 분들 이번 주에 나오세요. 닌자 4in1 블렌더 필요하셨던 분들 이번 주까지 할인입니다. 갈기, 편썰기, 채썰기, 푸드 프로세싱 가능해요. 드브이에 프랑스에서 온 예쁜 프라이팬이 이맘때쯤 들어오거든요. 이제 별 달렸어요. 마리슈타이거 꿀 디스펜서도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별 달렸어요. 타파웨어 저장용기 뚜껑 세트로 사이즈 다르게 6개 있고요. 보온 머그 세트 할인도 이번 주 종료입니다. 큰 게 474, 작은 게 355ml입니다. 헝가리 구스다운 이불이 이번 주 할인 들어갔고요. 솜털 깃털 80대 20으로 물세탁 가능한 제품입니다. 싱글 사이즈, 퀸 사이즈 할인 들어갔고요. 14일까지예요. 크리스피바바 양모 차렵이불 홈쇼핑에서 봤어요. 프랑스산 양모 100% 사용한 차렵이불도 판매 중입니다. 할인은 안 하고요.
호텔 그랜드 베개와 다운라이트 소프트 터치 베개 할인, 에이프리데톰 땅콩형 베개 할인이고요. 데코퍼 쿠션 별 달렸고 재고 조금 남았고요. 의자 방석 할인도 있습니다. 나이키 브라질리아 백팩 아동용에서 저학용 보조 가방 정도 사이즈고요. 아이리스 도어형 공간 박스 새로 들어왔습니다. 두 개 세트 상품이고요. 요거 가져가서 다 조립하셔야 돼요. 이거 모서리 부분이 좀 날카로울 수 있으니 구매하시면서 한번 확인하세요. 보보 일체형 비데 할인 이번 주까지고요. 이번 주 세제 할인이 왜 이렇게 없어 할 정도로 없어요. 액체와 다우니 실내 건조가 할인이고요. 비트 가루 세제만 할인하고 있습니다. 주방 세제 할인 하나도 없어요. 반려동물 사료 간식 할인도 별로 없는 편인데 주말 추가된 상품도 없습니다. 브레프 할인 들어갔고요. 크리넥스 마이비데 할인 들어갔습니다. 6리터 페달형 쓰레기통 2개 세트입니다. 이번 주까지 할인하고요. 아이리스 다용도 수납함 할인, 5단 슬림 서랍장 할인이 이번 주까지고요. 아이리스 작은 사이즈 다용도 보관함도 이번 주 할인 종료해요. 에너자이저 차량 무선 충전 거치대 할인 이번 주까지고요. 윙 데스크 램프 할인도 이번 주 종료입니다. 간단하게 가구 조립할 때 사용할 햄머 드릴 세트가 이번 주까지 할인이고요. 불선 연료 첨가제와 보쉬 에어컨 필터가 이번 주까지 할인입니다. 고로고로 리필도 자주 할인 안 들어가니까 지금 구매해 가시고요. 프로폴리스 캔디 할인도 귀해요. 필요하시면 지금 구매하세요. 셀렉스 밀크 바닐라가 이번 주 할인하고 있고요. 액티브 비건 단백질 할인도 이번 주 계속됩니다. 건강식품 할인은 이번 주까지 할인하는 상품들 좀 있고요. 다음 주까지 계속 할인하는 제품들도 좀 있습니다. 다음 주 할인 예고 나왔는데요. 건강보조식품들 할인이래요. 다음 주에 비엔알신 할인도 있어요. 건강보조식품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주에 할인 종료되는 상품 아니면 다음 주에 한번 나와보셔도 괜찮겠어요. 상봉점 로드쇼 프롬바이오 제품 들어와 있고요. 트루 릴리전 의류 로드쇼 들어와 있습니다. 커클랜드 양털 부츠 할인 이번 주까지니 챙겨가시고요. 아동 셔링 부츠도 이번 주까지 할인입니다. 아동이지만 250까지 나와요. 안 보여서 들어갔나 했던 아동 셔링 슬립온 다시 들어왔고요. 게스 여성 롱 다운 자켓 오리 솜털 깃털 7대3 제품 이번 주까지 할인하고요. 숲에서 롱 다운 자켓 새로 들어왔습니다. 폴리에스터 혼합 제품이고요. 허리 스트링으로 허리 라인 잡아줄 수 있고요. 목 부분 면도 부들부들하고 털도 괜찮아요. 손목 디테일도 확인하세요. 저 그래서 샀잖아요. 캘빈 클라인 푸퍼 재킷이 새로 들어왔는데 이거 오리털 아니고 폴리에스터 충전인데요. 뒤꿈치 부분 탄탄한 스케쳐스 남성용 운동화 새로 들어왔고요. 새로운 네파의 패딩 워킹화 새로 들어왔습니다.
K2 패딩 성인 슬립온 할인은 이번 주까지입니다. 네파에서는 여성 구스다운 자켓 롱 제품도 판매 중이고요. 거의 솜털 깃털 8대2 제품입니다. 새로운 여성 라운지 세트 들어와 있고요. 부들부들한데 두꺼운 재질이 아니라서 그냥 입기도 편할 것 같아요. 할인하고 있는 아웃도어 남성 긴 소매 후드티도 있습니다. 제 기준으로 기름 흡수는 크리넥스가 더 잘 돼요. 화장지 할인은 크리넥스 수프림 소프트고요. 보라색 포장된 화장지 요즘 안 보이는데 다른 지점도 그래요? 진라면 순한맛 매운맛 오랜만에 할인하는데 이번 주까지 할인이고요. 주말 추가로 신라면 블랙 할인 들어갔습니다. 주말 추가된 음료수만 보여드릴게요. 상하목장 멸균우유 할인 들어갔고요. 아몬드 브리즈 할인, 주비스 apple cider vinegar 할인, 어메이징 오트 할인 들어갔습니다. 이번 주 탄산음료들은 할인 많고요. 블루몽키 스파클링 주스 별 달렸어요. 쭈꾸미 볶음 한 번 더 완전히 익혀 드세요. 미국산 앞다리 불고기 할인 이번 주까지고요. 요즘 삼겹살 먹기 괜찮은 가격대인 것 같아요. 미국산 손질 대게 할인 들어갔습니다. 러시아 대게 가격이랑 비교하면 또 먹을만 한가요? 냉동 손질 오징어 할인도 이번 주까지입니다. 어떻게 속꼬리 좀 사다가 속꼬리 찜 좀 해 드셨어요? 매일바이오 그릭 요거트 플레인 할인, 빙그레 단지우유 딸기맛 메로나맛 할인이고요. 황도 과일 주스에 넣은 거라서 주스까지 드세요. 브라운슈가 밀크티 라떼 할인, 바이오 알로에 요거트 할인이고요. 버터헤드 lettuce 나왔어요. 요게 유럽 상추래요. 품종만 그렇고 국내산이에요. 이번 주 야채류들 가격대가 그래도 괜찮은 편이거든요. 근데 미니오이 왜 이렇게 비싸요? 꽁떼 프랑스 치즈 할인 들어갔고요. 요건 12개월 숙성시킨 치즈예요. 아일랜드 치즈, 얄스버거 슬라이스 치즈가 새로 들어왔고요. 부드럽고 고소하고 에멘탈 특유의 단맛이래요. 돌 컵 파인애플 할인, 로메인 하트도 이번 주 할인하고 있고요. 동원 레겐스부르거 할인, 오리훈제 슬라이스도 할인입니다. 이번 주 주말 추가로 사과 할인 들어갔고요. 호주에서 온 네이블 오렌지도 할인 들어갔습니다. 오늘이 5일인데 블루베리가 5일까지예요. 지금 나오는 골드키위는 국내산 제품이고요. 칠레산 레드체리 들어와 있습니다. 안감이 이렇게 세 줄 있거든요. 요거 한 박스 가져가세요. 브라질에서 온 애플망고 할인 이번 주까지고요. 메로 골드 자몽 할인도 이번 주 종료됩니다. MB사과 할인도 이번 주까지예요. 호박고구마 난로에 구워 먹어야 되는데. 대추야자가 할인 들어갔어요. 버라이어티 크림 도넛 이번 주까지 할인이고요. 고대 곡물 바게트 할인.
폴카팝에 2개인데 할인하니까 가격 진짜 괜찮죠? 드디어 까눌레가 나와 있더라고요. 여전히 딱딱함보다 쫀득함이 더 강하대요. 이번 주도 피타브레드 할인 들어갔고요. 단팥 생크림 팬케이크 할인, 오리진 단팥빵이 할인합니다. 새로운 사모어묵 안심 야채 가득이 들어왔고요. 원재료명 확인하세요. 할인합니다. 참치마요 주먹밥과 김치 치즈 주먹밥이 주간보다 1,000원씩 더 할인하고 있고요. 통새우 볶음밥 할인, 애슐리 케이준 볶음밥 할인, 주말 추가로 더낙지 볶음밥 할인 들어갔습니다. BBQ 닭강정 주말 할인 들어갔고요. 새우 할인이 있는데 요것도 5일까지네. 냉동 블루베리 할인도 5일까지네. 쇼츠 안 보셨죠? 어제 쇼츠에서 알려드렸는데. 이번 주 김치 할인, 파김치 할인이고요. 총각김치 할인합니다. 농협 한우곰탕 할인, 직화짜장면 할인. 저 중화짬뽕 너무 먹어서 조금 질렸어요. 바지락 칼국수로 갈아타야 되나? 얘네들 사놓으니까 라면을 안 먹게 되더라고요. 하겐다즈 크리스피 샌드위치 할인, 스틱파 컬렉션 할인, 가래떡 떡볶이 할인이고요. 통새우 패티로 새우버거 만들어 드세요. 고메 핫도그 할인이고요. 이번 주 탕수육 할인하고 있습니다. 함박스테이크, 떡갈비, 만두들도요 거의 다 할인 중입니다. 할인 금액이 높은 편은 아니고요. 그냥 평소와 비슷비슷해요. 가격이 궁금하시면 화요일 영상 복습하시면 돼요. 저 어렸을 때도 꼬마 돈가스가 있었던 것 같은데. 소바바 치킨이 닭다리살로 나오면 좋겠어요. 이번 주는 용가리 치킨이 할인이고요. 더킹크랩스 할인, 얼큰우동 할인, 오뎅 한 그릇 오랜만에 할인인 거 아시죠? 국산 볶음 땅콩이 할인 들어갔고요. 황금쌀 햅쌀이고요. 주말 추가로 할인 들어갔습니다. 황금쌀은 등급이 상이고요. 고시히카리는 등급이 특이에요. 이번 주까지 할인 중인 카뮤트도 챙기시고요. 천일염 할인 진짜 오랫동안 했는데 이번 주 할인 종료해요. 2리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이제 다들 집에 한 개씩 있으시죠? 한 개씩 개별 포장된 거 요것도 할인하는 김에 하나 사두세요. 옥수수유 할인도 이번 주까지입니다. 요즘 계속 고추장 할인 없더라고요. 조개멸치 된장 할인, 고기 전용 쌈장 할인, 영덕 게간장 소스가 이번 주까지 할인이고요. 김치 요리용 소스 할인, 가정식 집된장 할인입니다. 몽고 송표 간장이 할인이고요. 수참치액 할인에 멸치액젓도 이번 주까지 할인합니다. 국산 볶음 참깨가 할인 들어갔고요.
동결건조 마늘 지금 사면 26년 9월까지 소비기한이에요. 골뱅이 할인 중인데 저번 주에 소비기한 30년도까지라 그랬잖아요. 이번 주 번데기 할인이라서 확인하니까 요건 28년도래요. 어쩔 수 없이 집에 골뱅이를 사놔야겠네. 하인즈 baked beans 할인, 페페론치니 tuna 할인, 미라클립 할인 안 하나 했더니 이번 주 또 할인 들어갔고요. 하인즈 큰 케찹 2개 상품 이번 주 할인합니다. 햇반 소고기죽 할인, 필승의 잔치국수 할인, 풍국면 들깨칼국수에 콘스프 할인, 우불식당 즉석우동 할인입니다. 이번 주 파스타 할인도 많습니다. 알리오올리오 파스타, 투움바 파스타, 베이컨 트러플 파스타 할인합니다. 크래프트 양송이 스프와 양반 부대찌개 키트가 할인이고요. 비비고 스팸 듬뿍 부대찌개도 할인이에요. 미니 온가족 누룽지 30봉지가 소분되어 포장돼 있고요. 비비고 김치볶음도 할인 중입니다. 문라이트 밤 초코 케이크 함께 있는 제품 이번 주 할인 들어갔고요. 쿠키에 초코 샌드 되어 있는 랑그드샤 할인합니다. 요거 영국 제품인데 카라멜도 있고 초코도 있고 막 섞여 있는 거예요. 이 버터 비스킷이 선물용으로 세 가지 맛 섞여서 박스 포장돼서 들어왔어요. 그렇다고 아직 기존 제품이 빠지진 않았어요. 요 완두콩 크래커 저번에 별 달려서 들어가나 했더니 할인하면서 또 나와 있네요. 커클랜드 유러피안 쿠키 tin case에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15종류가 들어있어요. 다크초코 카카오 60%, 72%, sea salt 아몬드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커클랜드 크레페고요. 밀크 초코라서 조금 달달한 편이에요. 요거 겨울 시즌에만 팔아요. 커클랜드 tin case에 들은 shortbread 쿠키도 할인이고요. tin case에 들은 위토스 이탈리안 트러플 초코입니다. 세 가지 맛 들어있어요. 크리스마스에 한 개씩 가볍게 선물하기 좋겠죠. 벨기에 초콜릿이고요. 크리스마스 시즌 캔디 초코류들 할인도 많습니다. 스탬프 캔디 할인하고요. 크리스마스 시즌 동전 초콜릿도 할인 중이고요. 하리보 윈터 딜라이트 할인, 캐릭터 tin case에 들은 초코 트러플도 할인입니다. 린도 테디 겨울 시즌 모양으로 만들어진 초콜릿이고요. 영국 제품입니다. 요 미니 지팡이 모양 캔디도 할인 중입니다. 두부 현미 스낵 할인, 꾸로랑 할인, 다이제스티브 할인이고요. 고구마 프라이즈 할인, 프링글스 미니 sour cream onion 맛 할인이고요. 테이블 워터 쿠키 할인도 진짜 오랜만이에요. 후지야 밀크 캔디 할인, 먹태깡 레드라서 매콤한데 달아요.
궁 올리브 육포가 다른 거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동원 저스트 화이트 페퍼 육포 할인, 프라이드 지포튀김 할인하고요. 누텔라 할인 이번 주까지고요. 카라멜 스프레드 할인, 옛날 미숫가루 할인, 유기농 레몬즙도 이번 주 할인하고 있어요. 스위스미스 코코아 크리스마스 시즌 리미티드 에디션 새로 들어왔습니다. 네 가지가 다 다른 맛이긴 한데 한 개씩 선물해도 괜찮겠죠. 스타벅스 코코아 파우더 할인 이번 주까지입니다. 풀무원 로드쇼 들어온 직화 순살 삼치 고등어 할인 이번 주까지고요. 와인도 로드쇼 들어와 있어요. 잭 다니엘 테네시 허니 위스키가 할인 추가되었고요. 애플 위스키와 테네시 위스키도 여전히 할인 중입니다. 벨즈 스카치 위스키가 할인 들어갔고요. 발렌타인 17년 이번 주까지 할인입니다. 화분들은 겨울 시즌용 화분들이 나와서 판매 중입니다. 오늘 할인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누르고 눈길 조심히 들어가세요. 즐거운 주말 되세요.